안녕하십니까?
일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.
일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
일 번 타자 중견수 홍창기.
한화의 공격은 선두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원볼.
좋은 볼을 던졌습니다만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지 못했어요.
일 루로! 일 루에서 아웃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이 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.
타석의 이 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육 푼 팔 리 때렸습니다. 투아웃. 다음 타자는 등번호 사십일 번 선수입니다.
삼 번 타자
시즌 이 할 칠 푼 오 리 네 개의 홈런. 초구는 스트라이크. 타자 때렸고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. 일 회 말로 갑니다. 오늘 한화의 선발 투수는 엄상백 선수입니다.
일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.
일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
일 번 타자 유격수 박찬호.
빠졌습니다. 원볼. 변화구 톡 갖다 댔습니다. 일 루에 일 루에서 아웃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이 번 타자
타석에 등번호 오 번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팔 리. 초구부터 배트를 내보고 있습니다만 파울. 이 구 때립니다. 파울. 삼 구 기다립니다. 몸쪽 붙여봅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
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.
투 앤 투가 됐습니다. 투투 피치 오 구째 바깥쪽 스트라이크를 받습니다.
삼 번 타자 우익수 나성범.
삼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삼 푼 삼 리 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낮은 존 통과. 낮은 존을 찔렀는데 이 공은 볼. 원볼 원 스트라이크.
볼이 됐습니다만 참 좋은 볼입니다.
삼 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! 일 루에서 아웃. 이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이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
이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. 사 번 타자 지명타자 이정후.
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 변화구입니다. 스트라이크. 높게 날려오는 이 구째. 볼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.
지금도 볼이 됐습니다만 상당히 예리한 코스였어요.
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
참 좋은 커브가 들어갔습니다.
변화구 타격! 삼 유간 빠져나갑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.
오 번 타자 유격수 박성한.
박성한 선수입니다.
초구는 볼.
역시 부담스럽겠죠. 주자가 일 루에 있으니까 주자가 없으면 좀 나을 텐데.
타자 쳤고 잡아서 일 루.
육 번 타자 삼루수 최정.
득점권 상황에서 최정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칠 푼 팔 리 한 개의 홈런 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째 잡아당겼습니다. 깊은 타구 빠져나갑니다. 이 루 주자 삼 루에서 멈춥니다.
칠 번 타자 이루수 김혜성.
일 사의 주자는 두 명. 타석의 칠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오 푼 일 리 들어옵니다. 이 구째 몸쪽 빠졌습니다. 원 앤 원.
너무 깊었어요.
다시 변화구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이의리 선수입니다. 받아쳤습니다. 유격수가 잡아서 유격수가 쳐서 이 루에서 아웃! 그리고 일 루!
팔 번 타자 포수 장성우.
일 루에서 세이프. 팔 번 타자 장성우 선수입니다. 초구는 볼입니다. 원볼.
초구가 무의미하게 투구가 되어서는 안 되거든요.
일 루 쪽을 계속 신경 쓰고 있는 이의리 선수입니다. 무릎 높이 스트라이크! 볼 카운트 원 앤 원.
커터가 참 좋네요.
약간 먹힌 타구인데요. 투수가 잡았습니다. 잔루 일 루.
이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.
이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
사 번 타자 지명타자 최형우.
선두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. 바깥쪽에 스트라이크. 이 구를 때렸습니다. 파울입니다.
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.
삼 구 바깥쪽 빠집니다. 원 앤 투. 퍼올린 타구가 오른쪽에 떴습니다. 원아웃 됐습니다.
잘 잡았습니다.
오 번 타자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오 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오 푼 삼 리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 구 파울. 삼 구 기다립니다. 백오십사 킬로미터의 빠른 공을 선택하면서 삼진으로 돌려세웠습니다. 육 번 타자 김선빈 선수입니다.
육 번 타자 이루수 김선빈.
시즌 이 할 구 푼 칠 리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스트라이크. 변화구 타격. 이 루수가 잡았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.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공수교대.
삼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.
삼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
구 번 타자 우익수 나성범.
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. 원아웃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일 번 타자 중견수 홍창기.
타석에는 홍창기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. 낮은 존 걸쳤습니다. 변화구 스트라이크, 스트라이크 투.
좋은 투구입니다.
삼 구 파울. 돌려봤는데 파울.
오 구째를 밀어내면서 왼쪽 좌익수 이동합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
이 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.
일 사 주자 일 루. 이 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. 바깥쪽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옵니다. 원아웃 일 루. 떨어지는 공에 반응하지 않았습니다. 볼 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.
가장 때리기 어려운 곳으로 떨어지는 것을 참아냈습니다.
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 앞선 주자 쪽. 원아웃 주자 삼 루와 일 루.
삼 번 타자
득점권 상황에서 등번호 사십일 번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원볼, 빠른 견제. 원아웃의 주자는 일, 삼 루. 이 구째. 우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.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우익수가 잡았고요. 삼 루 주자 태그업. 홈으로! 홈에서 득점!
사 번 타자 지명타자 이정후.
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이정후 선수입니다. 주자는 일 루. 초구 빠른 공에 반응해 보았지만 공에 걸리지 않았습니다. 투아웃 주자는 일 루. 이 구째. 때립니다. 안타입니다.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갔고요.
오 번 타자 유격수 박성한.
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타석의 오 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. 이 구 파울입니다.
지금도 스트라이크가 들어갔습니다만 아무래도 볼이 빠른 선수이기 때문에 타이밍이 빨랐습니다.
날카롭게 돌려봤는데 파울입니다. 뒤로 가는 파울.
조금 늦었어요.
스윙 삼진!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
삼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.
삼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이창진 선수입니다.
칠 번 타자 좌익수 이창진.
이 구는 볼, 원볼 원 스트라이크.
마음 먹은 대로 투구가 안 된다는 거죠, 지금.
잘 갖다 맞춘 타구인데 안타가 됩니다. 이 루에 일 루에서 멈춥니다.
팔 번 타자 포수 김태군.
타석의 팔 번 타자 김태군 선수입니다. 번트 자세 뺍니다. 원볼.
제구가 안 되네요.
이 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원 앤 원.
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은데
배트에 어떻게든 갖다 맞추는데 성공.
어려운데 커트를 잘했습니다.
네 번째 공 낮게 왔습니다. 투 앤 투가 됐습니다.
좋은 볼을 던졌고 타자도 잘 참아냈어요.
이 루 쪽으로 유격수 잡고 앞주자 지우고 일 루까지.
구 번 타자
구 번 타자 등번호 삼십삼 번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칠 푼 삼 리. 스윙! 주자 없는 상황.
오른쪽에 떴습니다. 일 루수가 잡아냈습니다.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사 회 초로 가겠습니다.
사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.
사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
육 번 타자 삼루수 최정.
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이건 속지 않습니다. 원볼. 이 공에 끌려오지 않습니다. 투볼이 됐습니다.
강하게 던지려고 하면 릴리즈 포인트가 일정해지지 않을 수 있거든요.
일 루에서 아웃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칠 번 타자 이루수 김혜성.
앞서 타점을 생산했던 김혜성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이 구 파울. 삼 구 기다립니다. 잡아당기면서 오른쪽 우측에 안타. 일 루에서 멈춥니다. 일 사 주자 일 루.
팔 번 타자 포수 장성우.
타석의 팔 번 타자 장성우 선수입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 구째 낮은 공 끌어당겼고 좌익수 내려왔습니다. 좌익수 처리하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
구 번 타자 우익수 나성범.
타석의 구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. 초구 스트라이크. 이 구째 이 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.
굉장히 공격적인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.
삼 구 빠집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일 루 견제. 사 구째 타자 쳤고 유격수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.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
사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.
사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
일 번 타자 유격수 박찬호.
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. 노볼 투 스트라이크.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.
굉장히 예리한 변화구를 투구를 했습니다.
원 앤 투.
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.
이 공을 참아내고 있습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
유인구를 쓰지 않고 스트라이크를 던지려고 했는데 조금 빗나갔어요, 지금은.
원아웃 됐습니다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이 번 타자
타석에는 등번호 오 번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멈춰! 들어왔습니다. 높았습니다. 볼 카운트 원 앤 원. 원 앤 원 카운트. 삼 구째 변화구로 카운트 뺐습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
정말 지금도 좋은 볼입니다.
라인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. 파울. 오 구째를 잡아당기면서 왼쪽. 삼 루수. 일 루에! 일 루에서 아웃.
삼 번 타자 우익수 나성범.
타석의 삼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초구 났습니다. 원볼.
상당히 어려운 볼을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.
이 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뺏어옵니다. 원 앤 원.
빠른 볼 하나를 노리고 타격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전혀 칠 의사가 없었습니다.
원 앤 투.
볼 카운트가 유불리가 갈라지는 원볼 원스트라이크에서 빠른 볼을 강하게 투구했어요.
투볼 투 스트라이크.
배트를 끌어내기에는 너무 멀었습니다.
풀카운트. 풀카운트입니다. 육 구 타격. 원핸드 잡고 일 루 송구. 일 루에서 아웃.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
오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.
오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
일 번 타자 중견수 홍창기.
선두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스트라이크! 정확히 찔러 넣었습니다. 이 구는 빠졌습니다. 볼 카운트 원 앤 원,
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
원 앤 투.
지금 같은 공은 정말 좋습니다.
이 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이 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.
다음 타자는 전준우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. 스윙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투.
저렇게 바깥쪽으로 제구가 되어줘야 타자의 시선을 흐트러 놓을 수가 있는 것이죠.
원볼 투 스트라이크.
굉장히 참아내기 어려운 궤적인데 참아냈어요.
삼 번 타자
삼 번 타자 등번호 사십일 번 선수입니다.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습니다. 원볼.
배트를 끌어내기에는 너무 멀었습니다.
볼입니다. 투볼.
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
오른쪽 담장 넘어갑니다. 솔로 홈런. 시즌 오 호 홈런. 한화 이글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스코어 삼 대 영.
빠른 볼을 놓치지 않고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.
사 번 타자 지명타자 이정후.
타석의 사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. 초구는 볼, 원볼. 강하게 때려봤는데 파울. 낮은 공 때렸습니다. 포수가 처리하면서 쓰리아웃.
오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.
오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
사 번 타자 지명타자 최형우.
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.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.
오 번 타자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오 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원볼.
지금도 욕심부리면 끌려 나올 수 있는 궤적인데 그걸 참아내네요.
좌측의 파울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 스트라이크. 원볼 투 스트라이크.
지금 하나 정도는 도망가지 않겠는가 생각했는데 곧바로 승부를 들어왔어요.
속지 않습니다. 투 앤 투가 됐습니다.
어려운 상황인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잘 참았네요.
우측의 파울.
백오십 킬로미터의 빠른 공을 선택하면서 삼진으로 돌려세웠습니다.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지금은 투수의 완벽한 승리입니다.
육 번 타자 이루수 김성빈.
타석의 육 번 타자 김선빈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낮은 공을 밀어냈고 잡아서 베이스 찍었습니다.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
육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.
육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
오 번 타자 유격수 박성한.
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. 원볼.
지금은 컷 패스트볼인데 약간 빠졌습니다.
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.
지금 굉장히 좋은 포심 패스트볼이 들어왔습니다.
일, 이 간 빠져나갔습니다.
육 번 타자 삼루수 최정.
최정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
지금 이미 앞서가고 있기 때문에 중반 이닝에서 한두 점만 도망간다고 하면 완전히 승기를 잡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
이 구 파울입니다. 투구수는 일흔 개. 삼 구째 매섭게 돌려봤습니다.
칠 번 타자 이루수 김혜성.
일 사 주자 일 루. 칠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원볼.
지금은 체인지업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.
센터 쪽 떴는데요. 중견수 갑니다. 중견수 잡았습니다.
팔 번 타자 포수 장성우.
타석에 장성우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왼쪽입니다. 빨랫줄 같은 타구. 일 루로. 일 루에서 아웃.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
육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.
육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
칠 번 타자 좌익수 이창진.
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이창진 선수입니다. 이 공 바라봅니다. 볼카운트 원앤원입니다.
볼이 됐습니다만 참 좋은 볼입니다.
일, 이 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
팔 번 타자
타석에는 팔 번 타자입니다.
투수는 지금 이 스코어를 유지하면서 마운드에서 내려가 줘야 해요.
몸쪽을 파고드는 스트라이크. 파울. 주자는 일 루. 삼 구째 내야 뜬공. 마운드 옆에서 잡아냈습니다.
구 번 타자
일 사 주자 일 루. 구 번 타자 등번호 삼십삼 번 선수입니다. 때려냅니다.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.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.
일 번 타자 유격수 박찬호.
일 사의 주자는 두 명. 득점권 상황에서 박찬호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이 구째. 이 구는 몸쪽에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투.
지금 너무 완벽하게 들어왔습니다.
당긴 타구 삼 루수 이 루부터 선택해서 이 루에서 아웃! 그리고 일 루!
이 번 타자
선행주자만 아웃시켰습니다. 일 루에서는 세이프. 이 번 타자 등번호 오 번 선수입니다. 원볼.
스코어링 포지션에 주자가 있기 때문에 매우 조심스럽게 코스를 가져가고 있습니다.
볼 카운트 원앤원입니다.
빠른 볼이 좋습니다. 아마 타자들도 그렇게 느낄 거예요.
땅볼 빠져나갑니다.
그러면서 이제 한 점 만회한 기아 타이거스.
삼 번 타자 우익수 나성범.
추가 득점 찬스의 기아 타이거스. 타석의 삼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. 높게 들어옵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
참 참아내기 힘든 궤적을 참아내네요. 투수가 예리하게 투구를 했습니다만 결국은 타자가 속지를 않았습니다.
삼 구 파울입니다. 낮습니다. 투 앤 투가 됐습니다.
유인구보다는 어떻게든지 낮게 투구를 해서 스트라이크 존 근처로 오게 해서 타격을 하게 만들려고 했는데 너무 많이 빗나갔네요.
이 공 바라보면서 삼진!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칠 회 초로 가겠습니다.
칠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.
칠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
구 번 타자 우익수 나성범.
한화의 공격은 선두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. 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
일 번 타자 중견수 홍창기.
타석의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원볼입니다. 원볼.
지금도 욕심부리면 끌려 나올 수 있는 궤적인데 그걸 참아내네요.
볼 카운트 원 앤 원.
빠른 볼 하나를 노리고 타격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전혀 칠 의사가 없었습니다.
일 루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갔고요.
이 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.
득점권 상황에서 전준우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바깥쪽 빠졌습니다. 원볼. 땅볼 타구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. 삼 루로 홈으로 옵니다. 일 사 주자 일 루.
삼 번 타자
앞서 타점을 생산했던 등번호 사십일 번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. 바깥쪽으로 하나, 원볼, 볼 두 개,
중심 타선인데 쉽지 않은 승부가 되겠어요. 이제는 스트라이크를 던져야죠. 제구에 조금 더 신경 써야겠는데요. 타자는 하나 지켜봐도 괜찮아요.
쓰리 앤 원입니다.
상당히 좋은 투구를 했습니다.
오 구 파울.
타이밍이 빨라서 힘을 실지 못했어요.
육 구를 때립니다. 투아웃. 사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
사 번 타자 지명타자 이정후.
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. 초구 높습니다. 원볼,
타자마다 초구를 스트라이크를 못 잡아서 볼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.
투볼.
슬라이더인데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.
센터 쪽에 안타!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.
오 번 타자 유격수 박성한.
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. 타석의 오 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. 초구 변화구 스트라이크. 투아웃의 주자는 일, 이 루. 잡아당깁니다. 투수 잡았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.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
칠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.
칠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타임이 요청됐습니다.
사 번 타자 지명타자 한화 이글스 투수
바꾸네요.
마운드는 이제 전상현 선수입니다.
교체입니다. 투수 전상현.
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 헛스윙.
이번엔 속지 않았습니다. 원 앤 원.
이 정도도 참아낸다고 한다면 투수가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. 사실은 이 정도 떨어지는 공이면 타자가 끌려 나와줘야 되거든요.
삼 구 파울입니다. 사 구 파울입니다. 높은 공을 골라냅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
변화구가 지금 썩 좋지 않습니다.
밀어친 타구는 삼 루수 정면. 일 루 송구. 일 루에서 아웃.
오 번 타자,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 초구 바깥쪽에 스트라이크. 타자 때렸고 안타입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.
육 번 타자, 이루수 김선빈.
일 사 주자 일 루. 육 번 타자 김선빈 선수입니다. 초구 변화구 스트라이크. 이 구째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. 원 앤 원. 삼 구 기다립니다. 스트라이크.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. 원 앤 투.
빠른 볼에 제구력까지 좋은 투수이기 때문에 공략하기가 쉽지 않겠는데요.
앞선 주자 잡히고 일 루 병살타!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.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
팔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.
팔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
육 번 타자 삼루수 최정.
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원볼.
좋은 볼을 던졌습니다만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지 못했어요.
원볼 원 스트라이크. 좌측의 파울. 왼쪽으로 갑니다. 박찬호가 처리합니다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칠 번 타자 이루수 김혜성.
타석의 칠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초구 때립니다. 잡아냈습니다.
팔 번 타자 포수 장성우.
어려운 타구를 정말 잘 처리했어요.
오늘 안타가 없는 장성우 선수입니다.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. 파울.
아마 게스 히팅을 한 것 같아요. 그런데 빠른 볼이 와버렸고
볼 카운트 원 앤 원. 삼 구는 볼. 투볼 원 스트라이크.
너무 깊었어요.
내야에 떴습니다. 삼 루수가 처리하면서 쓰리 아웃.
팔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.
팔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.
칠 번 타자 좌익수 한화 이글스 투수
투수 교체를 하네요.
마운드에는 김민수 선수입니다.
교체입니다. 투수 김민수.
초구는 헛스윙. 몸쪽 스트라이크! 스트라이크 투.
빠른 볼을 노린다고 해도 저 정도 코스면 정말 어렵습니다.
원볼 투 스트라이크.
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.
변화구 들어옵니다. 삼진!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팔 번 타자,
팔 번 타자 등번호 십이 번 선수입니다. 잡아당긴 타구! 투아웃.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등번호 삼십삼 번 선수입니다.
구 번 타자,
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강하게 감아 돌려봤는데 파울. 이 구 낮았습니다. 볼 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.
슬라이더인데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.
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 일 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.
일 번 타자 유격수 박찬호,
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 스트라이크. 이 구째 강하게 돌려보았는데 스윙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투.
아무리 낮은 볼을 잘 때린다 해도 저 코스에 들어가는 것은 정말 치기가 어렵습니다.
투수 옆을 스치고 지납니다. 앞주자 쪽!
이 번 타자.
득점권 상황에서 등번호 오 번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변화구 스트라이크. 잡아당긴 타구입니다. 삼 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로 송구. 일 루에서 아웃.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구 회 초로 가겠습니다.
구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.
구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
구 번 타자 우익수 나성범.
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. 변화구 타격! 유격수 잡고 일 루! 일 루에서 아웃.
기아 타이거즈 일 번 타자 중견수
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홍창기,
타석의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삼 루수 글러브에 빨려들었습니다.
이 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,
타석의 이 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이 안타입니다. 파울이 됩니다.
약간 늦었어요.
이 구는 바깥쪽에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투.
투수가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었어요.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일 루에서 멈춥니다.
삼 번 타자.
타석에는 등번호 사십일 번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잡아당겼는데 이 타구! 이 루수가 처리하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.
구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.
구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
한화 이글스 투수 교체입니다.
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.
한화의 네 번째 투수 고우석 선수입니다.
투수 고우석.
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.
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는 파울.
지금도 어려운 코스를 커트해내네요.
네 번째 공 낮게 왔습니다. 원 앤 투.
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.
살짝 가라앉는 공이었는데 배트에 걸렸습니다.
카운트가 타자에게 유리했다면 상당히 위험한 코스였어요.
들어옵니다. 삼진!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타자가 하나 정도는 빼거나 변화구를 머릿속에 생각했기 때문에 꼼짝 못하고 가는 겁니다.
사 번 타자 지명타자 최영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. 초구 낮은 존 통과. 끌려 나옵니다. 무릎 높이 스트라이크 투.
제구력이 좋은 선수예요. 마운드에 안정감이 있습니다.
투아웃 됐습니다.
오 번 타자.
타석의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 바깥쪽에 높게 들어옵니다. 원볼. 변화구 스윙 스트라이크. 볼 카운트 원 앤 원.
아쉬운 코스를 놓쳤어요.
삼 구째 당겼습니다. 우익수 갑니다. 우익수 처리하면서 쓰리아웃. 오늘 경기 한화 이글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